아유, 되게 물처럼 넘어가 이거. 누 물 탔어 이거? 안녕하십니까, Tooth Breaker입니다. 갑! 자, 오늘 제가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마지막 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방금 촬영을 갔다 왔어요. 그래서 바로 촬영 끝나자마자 좀 푹 쉬고 싶어서 이렇게 와인 하나 샀습니다. 큰맘 먹고 하나 질렀어요. 요거는 현지가로 오 유로 정도, 팔, 구천 원 하는 것 같은데, 뭐 한국에서 진로 포도주도 한 오천 원 넘지 않아요? 그 정도로 봤을 때 팔, 구천 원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은 요거 마시면서 오늘 조금 편집 안 하고 푹 잘 거야. 그냥 너무 힘들었어요. 자, 일단 요거를 한번 따볼게요. 오프너는요, 지금 여기 와인 오프너가 별로 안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 몰라서 준비했는데 이게 저가 와인이라 보니까 따로 없는 것 같아. 그냥 뚜껑만 따면 되는 것 같은데? 귀걸이 멋있네요. 제가 이런 귀걸이를 한 데는 다 이유가 있죠. 조금 슬픈데 이곳에서 조금 인종차별 안 당하고자 좀 세 보이려고 이런 귀걸이를 찼습니다. 린티비도 그렇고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하는 사람이 많은데 어쩔 수 없어. 난 살아남아야지 여기서. 그리고 예상처럼 코르크가 없네. 뭐 저가형 와인 중에 마기를 쓰겠어. 자, 일단 그래도 기깔나게 한 잔 따보겠습니다. 그 시내 물방울 보면은 이거를 높이서 떨어뜨려요. 그래야 뭐 공기 접촉이 많아지면서 향이 풍부해진다나 뭐라나. 자, 일단 여러분들 안 주무시고 계시다면 좀 술 갖고 와서 저랑 같이 한 잔 마셔요. 여러분의 아름다운 눈동자를 위해서. <laughs> 아, 너무 오글거렸어. 자, 한 잔 마실게요. 아니, 주스인데? 뭐야 이거? 알코올 있는 거 맞아? 알코올 도수가 십이 점 오 퍼센트라고 써있는데 왜 이렇게 약해 이거? 주스야 주스. 자, 이탈리아는 가지마삼. 지금 이탈리아 굉장히 위험하죠. 안 그래도 터키에 이제 다시 가거든요. 내일은 헝가리로 갈 거고, 헝가리 일정이 끝나면 터키에 돌아가서 조금 쉴 건데, 아, 거기 에어비앤비 호스트가 되게 기분 나쁘게 뭐라고 하면서 야, 너 코로나 때문에 우리 숙소 못 들어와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여기 뭐 한국에서 온지도 아니면은 다른 나라 여행하는지도 모르면서 일단 한국인이라고 취소부터 하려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말했더니 아무 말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상황 보면 터키도 막 그렇게 한국인을 달가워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자, 일단 한 잔 더 마실게요. 이거 너무 약하다. 별로 취하지도 않겠는데? 아유, 되게 물처럼 넘어가 이거. 누 물 탔어 이거? 유럽 교민들이 현지 심각하다고 제발 오지 말라고 하던데요. 음, 심각해요. 그 와중에 또 친절하신 분들은 정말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뭔가 스킨헤드 필 나는 사람들은 막 이래요. 그럼 저도 같이 이렇게 이렇게 쳐다봐요. 노려봐요 그렇게 같이. 갑자기 술이 땡긴 이유가 본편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여기 오스트리아 물가 너무 창렬해. 아무것도 아닌 그 돈가스 있죠. 김밥 천국에서 돈가스 얼마야? 칠천 원 그 정도밖에 안 하잖아. 근데 여기서 삼만 원에. 뭐 물론 소로 만든 돈가스라고 하는데, 아, 그래도 삼만 원 너무 에바 참치 꽁치 아니야? 그래가지고 이거 안 먹으면은 너무 분통 터져서 안 되겠어요. 아, 물이야 물.
이빨?
자, 일단 저에 대한 정보가 없으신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은데, 저는 한국 나이로 서른한 살입니다. 아, 그리고 키 물어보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아요. 여러분들이 저 보시기에 키 되게 커 보이잖아요. 떡대도 있고. 지금 앉은 키만 봤을 땐 나도 내 키가 커 보여. 근데 저 백칠십사예요.
이게 앉은 키만 큰 거야. 앉은 키만 일 미터야. 백칠십삼 아니야. 일 센티미터에 민감하다. 백칠십사예요. 태국 언제 가나요? 태국 언제 갈지 아직 일정이 없어요. 지금 태국도 뭔가 비자 그런 거 좀 애매하다던데? 아직 갈 계획이 없습니다. 우리 아들 여섯 살, 열 살인데 어, 투스님처럼 컸으면 좋겠어요. 저처럼 크면 망나니에요. 망나니. 우리 부모님이 나 키우면서 얼마나 울었는데. 안 돼, 안 돼. 나 같은 아들이 안 돼요. 딸이면 더 안 돼. 그 십 대 시절, 질풍노도의 시절에 진짜 부모님 속을 너무 많이 썩였어요. 그래서 거의 한 달 내내 부모님 우셨을걸? 나 집 가출할 거야 하고 집 나가서 할머니 집으로 도망갔어요. 갈 데가 없으니까 <laughs> 할머니 집에 라꾸라꾸 침대 이렇게 하나 펴놓고 기타 하나 갖고 와서 기타만 쳤어요. 그때 친 기타 실력으로 아직까지 치고 있는 겁니다. 투스님 헝가리 가실 수 있으세요? 몰라요. 지금 일단 예약 다 해놨는데 뭐 안 되면 뭐 다른 데 가야지 뭐. 일단은 그쪽 에어비앤비고 뭐고 간에 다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가야 돼요. 뭐 못 들어가면 어쩔 수 없지 뭐. 그러면 에, 여러분들 어, 나 입국 금지됐어요 라고 이제 질질 짜는 거 영상으로 올라가겠죠. 일단 가는 거야. 저는 계획이 없어요. 진짜 제가 좋아하는 여행이 뭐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빡빡하게 돌아다닌 것보다 그냥 뭐 흘러가는 대로 어 여기 좋아 그러면 여기 가자, 저기 좋은 것 같은데 저기도 가보자, 뭐 이런 느낌이라 뭐 그렇게 뭐 계획이 없어요. 거기는 한국인 인식이 좋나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기 한국인 인식 안 좋아. 개똥이야. 쉣이야 쉣. 케이팝 다 죽었지 뭐. 그런 게 어딨어. 아휴, 우울하니까 한잔 하겠습니다. 지금 여행하기 좋은 시국은 아니에요. 근데 또 구태여 마이너스 상황에서 플러스적인 상황을 생각하자면은 또 언제 이렇게 날 희한한 시선으로 보겠어. 그 시선을 느끼면서 나는 어우 나 잘생겨도 쳐다보는구나 새끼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고, 다 어느 상황이든 간에 장단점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장점만 봐야지. 인생은 너무 짧아요. 그러니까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안 보고 싶은 건 보지 말고 그냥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거야. 그게 마음 편해요. 난 그렇게 살 거야. 어떤 누구는 야 이 새끼야 어떻게 하고 싶은 것만 하고 보고 싶은 것만 보고 그렇게 살라 그래 라고 하는데 그렇게 살 수 있지 왜. 내가 그렇게 살겠다는데. 남들이 뭐라건 전 only my way 걷겠습니다.
이빨.
형 지금은 행복하시나요? 라고 광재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임용을 그만둔 시점부터 언제나 행복해요. 그때는 제 인생의 목표 그리고 인생의 전부가 임용고시 선생이 되는 것이었는데 그 꿈을 포기한 순간부터 너무 행복해요. 왜냐면 그게 제 마음속에 하나의 짐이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저는 그 임용고시를 포기하는 게 너무나 힘들었어요. 정말 공부하는 것보다 더 힘들었던 게 포기하는 거. 그리고 제 은사님한테 선생님 저 임용고시 포기하고 건설 일을 합니다 말씀드린 게 진짜 죽기보다 힘들었어요. 빨리 구독자 십만 명 되시길 기원합니다. 아 근데 제가 구독자 욕심을 어느 순간부터 버렸어요. 이 구독자가 많아진다고 좋은 게 아니야. 그만큼 또 잡음도 많이 생기고 여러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유입되다 보니까 어 뭐라고 뭐라고 하신 분들 보기 싫어요. <laughs> 그런 것도 있고, 저는 그냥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저 좋아해 주시고 재밌다 해주시면 그걸로 좋게요. 막 구독자 몇만 달입니다 막 이렇게 하는 거 이제 저는 한 걸음 물러서야 될 것 같아요. 뭐 구독자가 꼭 많은 게 좋은 게 아니야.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좋아해 주는 게 난 더 행복한 거지. 진짜 인생을 즐기는 사람의 표본인 것 같아요. 아 재밌게 살아야지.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 너무 건방져 보일 수도 있는데 인생이란 게 너무 짧지 않아요? 그리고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젊은 순간은 되게 더 짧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순간도 낭비할 수가 없어. 일만 할 수는 없지. 즐겨야지. 저는 임용고시를 포기하면서부터 이거를 제일 먼저 생각을 했습니다. 내 아까운 청춘 왜 여기 골방에 갇혀서 책이나 보면서 이렇게 고통에 몸부림을 쳐야 되는가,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임용고시를 포기한 순간 나는 나를 위해서 인생을 살자라고 다짐을 했더랬죠. 생방은 좀 다르네요. 생방은 좀 달라요? 내가 편집을 안 해서 그런가? 본편은 편집이 들어가기 때문에 말을 잘라서 조금 스피드 있게 진행하는데 스트리밍 때는 그렇게까지는 안 하지. 영상 편집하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일단 기획을 해요. 아, 오늘 뭐 찍지? 그럼 기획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상을 해요. 이제 머릿속에 정립이 되면은 이제 촬영을 하죠. 짧으면 두 시간, 길면은 막 여섯 시간, 여덟 시간까지 가요. 이제 또 편집을 해야 돼요. 일 차 편집에서 컷 편집을 하게 되는데 그게 한 두 시간 넘게 걸려요. 중요 중요 요소를 거르는 거죠. 그거 일 차 편집 끝나게 되면 이 차 오디오 편집을 해요. 그러면 음악 넣고 사운드 밸런스 조절하고 삼 차 편집으로 자막을 넣게 돼요. 그게 무진장 오래 걸려요. 자막도 한 두 시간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이렇게 자막까지 넣고 업로드 하기 전에 썸네일 만들고 제목 만들고 그리고 업로드하고 하면은 진짜 십 분짜리 한 편 만드는데 이, 삼 일은 좋게 걸린 것 같아요. 투스님, 저도 이번에 이공학번으로 체대 입학하는데 저희 학교는 군기 없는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지? 다 있어 임마! 없으면 체대가 아니지. 지금은 많이 시대가 달라졌으니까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칠 년 동안 한 직장만 다녔는데 행복을 위해서라면 그만둘 수 있나요? 저라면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 나름이니까 만약에 제가 애가 있고 가정이 있어요. 그러면은 진짜 남들 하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야겠죠. 하지만 저는 없기 때문에 조금 더 남들보다는 용감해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 제가 상황이 지금 같지 않다면은 지금처럼 말하기는 힘들지 않았을까요? 여러분들도 용감해질 수 있지만 그거는 용감이 아니라 책임감이지. 저도 이제 인생을 즐기며 살려고 하는데 취업을 이제 했어요. 근데 상사가 장난 아니라면 때려쳐야 할까요? 때려칠 때 때려치더라도 할 말은 하고 해야죠. 죽더라도 할 말은 해야지. 야 이 개, 네가 상사야 이 슈발 하면서 난리치고 가야죠. 몰라요. 저는 일단 하고 싶으면 못하면 죽어요. 그리고 좆같은 선배가 있다, 아니면은 좆같은 직장 상사가 있다, 저는 하고 싶은 말 다 했습니다. 체대 다니면서 하루라도 일을 안 하면은 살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헬스트레이너로 일을 했어요. 근데 저보다 늦게 온 사람이 나이 많다고 뭐 자꾸 잡일을 저한테 시킨 거예요. 빡쳐서 한마디 했어요. 아 저기요, 아니 내가 그쪽 후배예요? 당신 나보다 늦게 들어왔어요. 당신이 내 후배야. 그리고 그런 거 하려고 하면은 나이 그런 거 다 떼고 늦게 온 사람이 나한테 먼저 인사하는 게 맞지. 내가 왜 당신한테 인사하고 잡일 해야 되냐고. 당신이 하라고. 그렇게 됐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고도 뭐 잘 일했지. <laughs> 그다음부터 안 건드려요. 형 근데 안주거리는 없어요? 이빨이 안 주지. 형 노가다 접은 거야? 너 같으면 노가다 하겠냐 지금 상황에? 코로나도 그렇고 편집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노가다를 해? 노가다는 제 마음속의 고향이니까 언제든지 유튜브로 돈 못 벌면은 바로 돌아가겠습니다. 편집자 구하시면 영상 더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구독자가 늘어나면 계획이 있나요? 전혀 없어요. 일단 제 영상을 편집하려면 좀 애로사항이 있어요. 일단 영어를 할 줄 알아야 되고요. 태국어도 할 줄 알아야 돼. 그리고 제 말투를 이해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편집 스타일도 잘 알아야 돼. 이런 좀 애로사항이 있기 때문에 제가 편집자를 쓴다고 하면 못해도 한 삼사백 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그냥 혼자서 <laughs> 독식하겠습니다. 태국말 어떻게 공부했나요? 태국말 그냥 임용 공부하는 거에 반만 해보자 해서 이 주간 빡세게 했어요. 그때 공부한 걸로 아직까지 잘 쓰고 있는 거예요. 혹시 다니시면서 인종차별 많이 들으시나요? 일단 사람들이 인종차별 하는지 안 하는지 몰라요. 뭔가 인종차별 하는 눈으로 날 본다. 그러면 딴 데 봐. 딴 데 보고 이렇게 그냥 걸어가.
에 뭐래, 안 들린다 안 들려 이러고 이러고 가요 그냥. 실방이 뭔가 부드러운데요? 차분함? 원래 조금 차분해요. 이제 촬영할 때는 아 좀 이런 경향이 있는 거지, 이렇게 또 혼자 있는데 야 막 이러면은 솔직히 빡세요. 안 그래도 지금 촬영하고 왔는데 에너지가 없어서 좀 차분해지는 것 같습니다. 형, 나 코로나 때문에 형 영상 너무 많이 보고 있어요. 경태님 너무 고마운데 코로나 아니면 나 안 볼 거야? 왜 말을 그렇게 해? 농담이고요. 아, 이렇게 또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계시다니까 너무 좋네요. 고맙습니다. 말 잘하는 비결이 있나요? 군대를 헌병 나오면 돼요. 헌병이 대문 지키는 병사예요. 그러니까 할 게 없잖아. 이빨 안 까면은 심심하다고 쿠사리 겁나 먹는다고. 그냥 이빨 까야 돼. 그렇게 헌병 가면은 <laughs> 이빨 잘 깔 수 있어요. 투스님 얼굴이 웃상입니다. 긍정적으로 살아 그런가요? 아니면 원래 웃상입니까? 아, 제가 이거 중학교 때부터 좀 생각을 한 건데요. 그 선생님들 중에서 인상만 이렇게 쓰고 다니신 분이 있어요. 어떻게 살면 저런 얼굴이 나온 거지? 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 어린 나이에. 그래서 아, 나는 저 나이 때 되면 항상 웃고 다녀야겠다. 그때부터 좀 많이 웃었어요. 그리고 제 마지막 목표가 죽기 전에 웃으면서 죽은 거예요. 내일 당장 죽어도 웃으면서 죽을 수 있도록 하루하루 후회 없이 사는 거. 그게 제 인생 목표입니다. 투스님 제발 후원 계좌 좀 열어줘요. 투스님 덕분에 영상 기다리고 행복을 느낍니다. 어떻게든 돕고 싶어요. 아, 고맙습니다. 말씀은 고맙지만 제가 후원 계좌는 열지 않아요. 그냥 제가 혼자 생각하기에 제가 후원 계좌 열어놓고 여러분 이거 저 후원 계좌입니다, 후원해 주십시오 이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빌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저 한 푼만 도와주십시오 이런 느낌이야. 뭐 다른 분들 후원 계좌 여는 분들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이건 저 혼자만의 철학이고 생각이에요. 저는 진짜 제가 순수하게 재밌어서 만든 영상에 붙는 그 광고 영상, 그걸로 돈 벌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후원 계좌 어떤 마음으로 연락하시는지 알겠는데 이제 그런 말씀 안 해주시고 그냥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전부예요. 그냥 동영상보다 훨씬 부드러워 보여요. 이미지가 맨날 싸우는 영상만 봐서 좀 무서웠는데, 아니 저 원래 그렇게 막 싸우고 그런 사람 아니에요. 제가 불합리하다고 느낀 것만 조금 이렇게 아 막 이런 경향이 있지, 제가 원래 막 그렇게 막 쌈딱은 아니야? 하고 싶은 말 그냥 하는 거야. 웬만하면 평상시에 좀 부드럽게 가다가 삔또 한번 상한다, 야 이 새끼야, 바로 가는 거지. 그렇습니다. 스위치가 좀 명확해요. 자, 일단 어느덧 반병 정도를 비워냈네요. 아, 이게 물처럼 잘 넘어가면서도 취하긴 취하네. 투스형 술도 먹었겠다. 물고기 파닥파닥 댄스 좀 쳐줘. 물고기 파닥파닥 댄스는 뭐야? 나는 항상 매사 춤을 출 때 최선을 다해서 추는데 물고기 파닥파닥? 어? 내일 일정 좀 가르쳐주세요. 내일 일정은 헝가리로 갈 거예요. 헝가리 부다페스트. 거기 이제 숙소로 추노를 하고 숙소 view 한번 찍고, 그리고 거기서 끝나면 분량 안 나오니까 뭐라도 먹으면서 마무리를 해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내일 촬영 기획안이에요. 자, 오늘 스트리밍 여기까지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스트리아에서 마지막 날 마무리 잘하고 저는 헝가리 부다페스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투스 브레이크, 어, 혔고요. 자, 이상 투스 브레이커였습니다. 갑. 자, 본편 촬영 여기까지 했으니까 이제 린티비한테 전화한다. Hello? 야, I'm streaming now.
Ah, not finished yet.
Uh, not finished yet. I'm just streaming now.
Okay, okay. I just worry you. Okay.
No worry, no worry. Every time people see me as asshole, so it's okay.
Okay, okay.
Love you.
I love you too.
와, 먼저 끊는 거 봐. 빡친다. 그러니까 한 잔.